안녕하세요. 수원 KS국제문학상 기념시낭송회가 앞으로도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그럼 화성 행궁을 거닐며 서영택. 휘어진 달빛이 행궁의 뜰을 거닌다. 별들이 바닥에 흘러내린다. 빛이 피어나 이루어지는 곳. 역사의 파노라마는 펼쳐지고 수원 화성으로 세상의 발걸음이 모여든다. 빛나는 눈빛들이 하나 둘 하늘의 아름다움을 쌓고 쌓아 이룬 공간의 향연 환하게 솟아오르리라. 개풀은 어둠을 뚫고 자란다. 먼 길 돌아 그곳으로 가는 길. 효심으로 다져진 그 성벽의 돌들은 알리라. 그 지극한 자식의 뜨거운 마음을. 익힌 시간들이 꽃피워낸 오색의 단청들, 눈부신 미래를 향해 어둠을 뚫고 다시 불타오르는 것이다. 잠들었던 희망을 깨워 앞으로 달려나가고 있다. 감사합니다.